자, 얘들아, 안녕. 네, 오늘은 고난주간입니다. 고난주간 수요일인데 오늘은 특별히 우리가 그동안 했던 큐티의 말씀이 아니라 고난주간 이번 주 종려주일 공과 때 우리가 했던 그 사진표 있죠? 말씀표. 이 말씀표에 나와 있는 수요일 본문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읽고 목사님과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가질게요. 우리 함께 말씀을 볼 텐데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3절에서 11절로 함께 읽습니다. 마가복음 14장 3절에서 11절 말씀까지 목사님 성경책은 지금 새 번역 성경책이에요. 새 번역 성경책은 좀 쉬운 말로 되어 있는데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다니에서 나병 환자였던 시몬의 집에 머무실 때 음식을 잡수시고 계시는데 한 여자가 매우 값진 순수한 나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리고 향유를 예수의 머리에 부었다. 그런데 몇몇 사람이 화를 내면서 자기들끼리 말하였다. 어찌하여 향유를 이렇게 허비하는가? 이 향유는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서 그 돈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줄 수 있었겠다. 그리고는 그 여자를 나무랐다. 그러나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가만두어라. 왜 그를 괴롭히느냐? 그는 내게 아름다운 일을 했다. 가난한 사람들은 늘 너희와 함께 있으니 언제든지 너희가 하려고만 하면 그들을 도울 수 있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다. 이 여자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였다. 내 몸에 향유를 부어서 내 장례를 위하여 한 일을 미리 한 셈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온 세상 어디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자가 한 일도 전해져서 사람들이 이 여자를 기억하게 될 것이다. 12제자 가운데 하나인 가롯 유다가 대제사장들에게 예수를 넘겨줄 마음을 품고 그들을 찾아갔다. 그들은 유다의 말을 듣고서 기뻐하여 그에게 은돈을 주기로 약속하였다. 그래서 유다는 예수를 넘겨줄 적당한 기회를 노리고 있었다. 아멘. 자, 친구들, 오늘 말씀은 여인이 예수님께 예수님의 발 아래 향유를 부은 이야기입니다. 이 향유는 돈이 300데나리온이라고 해요. 이 300데나리온이 얼마 정도냐면 1데나리온이 당시 노동자가 하루 종일 일하고 받은 돈의 액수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그걸 한 10만 원 정도로 생각해 보면 300데나리온은 그렇다면 한 3천만 원 정도 되는 큰 금액인 거예요. 그러니까 향유의 값이 3천만 원 정도인 것. 여인은 그 향유를 예수님께 부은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이 여인 보고 이 아까운 돈을 이렇게 왜 허비하느냐라고 핀잔을 줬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아니다. 그거는 허비하는 일이 아니라 나를 위해 한 감사한 행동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3천만 원 되는 향유를 부은 거는 목사님이 생각해도 상식적으로는 너무 비싼데? 너무 과한데? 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근데 왜 예수님은 그게 과하지 않은 행동이라고 말씀하실까? 그건 예수님의 말씀에서 이 답을 알 수 있는데, 예수님은 이 향유가 <clears throat> 그게 과하지 않은 것은 이 여인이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건 그냥 여인이 기분 내려고 혹은 뭐 과감히 이제 예수님께 뭐 드린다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예수님의 죽으심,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한 행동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여인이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은 것은 이 여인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기리는 행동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행동에 대해 칭찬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은 예수님의 죽으심을 미리 묵상했고 또 그리고 미리 기념했습니다. 예수님은 그걸 아시고 이 여인의 행동에게 칭찬하시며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인이 했던 행동이 함께 전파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여인이 예수님의 죽으심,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기념하는 행동인 거예요. 우리도 이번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예수님의 죽으심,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기념하는 행동을 우리는 어떤 행동을 할 수 있을까? 목사님을 비롯한 어른들은 매일마다 새벽 예배에 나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께 찬양 드리며 기도하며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그렇게 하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죽으심, 예수님의 고난을 함께 생각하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친구들도 새벽 예배 나와야 되나? 네, 나와도 좋아요. 못 나오면 집에서 유튜브 영상으로도 보면 좋고요. 그것 말고도 목사님은 친구들이 할 수 있는 그런 행동을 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이 지난 주일에 목사님과 함께 나눴던 그 종류 고난주일 하루하루 말씀 이렇게 나누는 것, 그 매일 배정되는 그 말씀을 읽고 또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런 이 사소한 일이라도 우리 친구들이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할 수 있겠죠? 네, 이번 고난주간 이 여인처럼 우리는 값지고 비싼 것을 예수님께 드릴 수는 없더라도 여인이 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기리는 그런 우리 행동을 하는 이 초등부 친구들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